예, 안녕하십니까. 세포의 이온 채널 및 작동 메커니즘을 공학적으로 모사할 수 있는가 라는 제목으로 발표하는 고려대학교의 한창수입니다. 다음과 같이 과학기술적 배경, 그 다음에 왜 무엇이 난제인가, 현재의 기술 현황, 또 어떻게 연구할 것인가, 차별성과 독창성, 연구팀의 구성, 책임자 연구 분야, 파급효과 활용성, Q&A 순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인체는 50조 개에 이르는 세포로 구성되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매일 새로 생기고 죽는 세포들이 있고 사람마다 편차가 있어서 정확한 숫자를 알 수는 없지만 한 개의 세포는 25조 분의 1g 정도의 무게를 지닌다고 합니다. 인체에는 여러 종류의 세포가 있는데요. 오른편에 보시는 세포의 단면도를 보시면 세포의 핵과 그다음에 미토콘드리아 이런 여러 구성 요소들의 특이한 방울 모양의 서로 다른 색깔을 가진 이런 어떤 형태가 붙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것이 세포벽과 세포 내부의 요소들에 많이 붙어 있죠. 이것이 이온 채널입니다. 사람의 몸에 얼마나 많은 이온 채널이 있을지 상상이 가지 않을 정도입니다. 이온 채널이란 신경세포를 포함하는 모든 세포에서 이온을 통과시키는 막 단백질, 즉 membrane protein 또는 protein channel이라고 부릅니다. 이제 사람이 뱀에 물리면 이온 채널이 막히게 돼서 세포가 괴사되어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이와 같이 세포의 이온의 항상성 조절, 개폐 조절, 그 다음에 기전을 통한 인체의 많은 대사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오감의 자극은 결국 이온 채널이 열리고 닫히면서 자극을 감지하는 신경신호가 발생합니다. 이 신호는 신경을 통해서 뇌까지 전달되는데 이때도 이온 채널이 이용됩니다. 신장의 불순물을 제거하거나 근육의 움직임, 그 다음에 심장의 박동에도 이온 채널이 깊이 관여되고 있습니다.
인체에는 300종이 넘는 이온 채널이 있고 아직도 그 역할이 즉 기전이 밝혀지지 않은 것들이 많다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포타시움, 소디움, 칼슘, chloride 채널이 있고 물 분자만 통과시키는 aquaporin이 있습니다. 채널만 있는 것이 아니고 펌프의 형태를 가진 것도 있습니다. 이 채널은 수동적으로 항상 열려 있는 것이 있는 반면에 오른쪽 그림과 같이 특정한 자극으로 열리는 gating 기능을 가진 이온 채널도 있습니다. 세포 내외의 포텐셜 차이, 그 다음에 화학적 리간드의 부착, 기계적 힘에 의해서 채널이 개폐되기도 합니다. 이외에도 광이나 온도 등 다른 gating 메커니즘을 가진 이온 채널들이 있습니다. 왜 이 연구가 난제일까요? 이미 이온 채널 분야에서는 세계의 노벨상이 있었습니다. 그만큼 중요한 연구입니다. 저도 이 분야의 대표적인 질문을 하나 갖고 왔습니다. 포타슘 채널은 같은 일가의 양이온이면서 크기가 더 작은 소디움 이온을 어떻게 배제하는가 입니다. 보시다시피 포타슘 이온과 소디움 이온은 약 50 피코미터 정도의 크기 차이가 있습니다. 이온 채널은 매우 빠르게 이온을 통과시키면서도 자기 자신 이외의 물질은 통과를 허용하지 않기 때문에 선택성이 매우 높습니다. 일단 크기가 3옹스트롱 정도로 작아서 큰 물질은 못 통과하고요. 메커니즘을 잠시 설명드리면 물 분자로 둘러싸인 포타시움 이온이 채널 입구에 다다르게 되면 물 분자를 떼어내고 이온만 진입하게 됩니다. 이때 물 분자와 이온이 하나씩 일렬로 지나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자신보다 작은 일가의 양이온, 소디움 이온은 못 지나갈까요? 예, 오른쪽 아래에 보듯이 좁은 채널의 물 분자 역할을 하는 산소 이온이 채널 벽면에 붙어 있어서 포타시움은 마치 물 분자에 둘러싸인 것과 유사한 상태가 되면서 지나갑니다. 그러나 소디움 이온은 오히려 크기가 작아서 그 상태를 만들기 어렵기 때문에 통과하지 못한다는 가설이 있습니다. 아직 확실히 증명되지 않은 가설이지만 꽤 설득력이 있는 것이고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selectivity 필터입니다. 예, 3 옹스트롱의 좁은 채널, 산소 원자의 돌출, 차지를 가지는 어떤 분자들, 이런 것들이 핵심 구성 요소고요. 공학적으로 과연 이런 것들을 구현이 가능할까? 예, 많은 난제들이 있고 아직까지 제대로 모사된 적이 없습니다. aquaporin의 발견도 역시 노벨상을 받았고요. 이 채널이 세포 내부의 수분의 양을 빠르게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aquaporin도 유사하게 selectivity 필터가 있습니다. 채널의 가장 작은 직경은 3옹스트롱 정도이고 물 분자가 2.8옹스트롱 정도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겨우 하나만 통과할 수 있는 그런 크기입니다. 먼저 메커니즘을 설명드리면 물 분자가 모래시계 모양의 채널에 매우 빠르게 진입해서 빠르게 통과합니다. 일렬로 지나가죠.
우리는 공학적인 세계에서는 거의 보기 힘든 일렬로 지나가는 물 분자를 보게 됩니다. 이 스케일에서는 물은 유체인지 고체인지 기체인지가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다른 이온, 즉 특히 물 분자보다 작은 proton 이온들은 통과하지 못합니다. 하나의 이론은 NPA 모티프라고 해서 벽면에 산소 원자가 이렇게 붙었다가 던져지듯이 이동하면서 빠져나가는 이런 이론이 있습니다. 이것을 dipole reorientation이라고 하는데 이로부터 우리가 두 가지의 질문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물 분자는 과연 aquaporin을 지날 때 어떤 물리적 상태일까? 그리고 자신보다 작은 proton 이온을 어떻게 완벽히 배제하는가? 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aquaporin을 모사하겠다고 연구를 해왔지만 정작 이런 생물학적인 메커니즘을 제대로 구현하려는 연구는 아직까지 없습니다. 극히 어렵기도 합니다. 또 하나는 gating 구조입니다. 우리는 피부를 살짝 건드리지만 우리 몸 안에 세포벽에 있는 이온 채널이 텐션에 의해서 열리면서 신경신호를 만듭니다. 세포 수준으로 내려가면 잘 아시다시피 기존의 물리법칙과 많이 다릅니다. 그럼에도 매크로 세상의 기계적 자극이 정확히 마이크로 크기의 세포와 분자 레벨의 이온 채널까지 전달이 됩니다. 그래서 이온 채널이 텐션에 의해서 열리고 닫힙니다. 이 piezo 채널이라 부르는 이것에 대한 연구가 최근까지도 활발히 생물학자들에 의해서 연구되고 있습니다. Voltage 채널은 세포의 내외부에 미세한 이온 농도 변화를 검출하는 센서가 있습니다. 그리고 ligand gated 채널은 ligand가 부착되면 마치 숲이 열리듯이 이 채널이 오픈됩니다. 이러한 채널이 분자 스케일에서 완전히 닫혔다가 열리는 것은 사실 공학적으로 구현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지금도 이 gating 메커니즘의 기전에 관한 연구가 생물학 쪽에서는 여전히 많이 연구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공학적으로는 사실 구현하기가 엄두가 나지 않을 정도의 어려운 주제입니다. 저는 아직까지 명확히 밝혀지지 않은 메커니즘이 난제의 큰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메커니즘 연구를 통해 명확한 문제를 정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단백질 구조의 복잡성으로 인해서 모사의 어려움을 우리가 충분히 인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간단한 구조부터 하나씩 풀어나가야 됩니다. 오랫동안 사실 서로 다른 방법으로 생물학 분야와 공학 분야가 각각 다른 관심과 다른 방법으로 연구를 진행해 왔습니다. 이런 것들이 함께 손을 잡고 연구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눈에 띄는 여러 난제들을 정리해보면 생물학 분야와 공학 분야에서 분자 수준의 관찰과 해석, 측정, 합성 제조 분야에 많은 난제들이 쌓여 있습니다.
이온 채널로만 축소해 보면 옹스트롱 수준의 움직임을 관찰하는 거나 단백질 구조의 기전 해석 등이 있습니다. 분자 스케일에서는 비연속성을 가지는 이런 분자들의 투과 메커니즘에 대한 이론이 전혀 없습니다. 그 실험도 매우 어려워서 결과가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실험적 검증이 아주 어렵습니다. 또한 측정 분야에서는 무엇보다도 subnanometer 스케일에서의 다양한 측정 항목들을 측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subnanometer 수준의 채널을 원하는 대로 만들 수 있어야 됩니다. 생물학적 합성은 불가능한 상황이고요. 심플한 형태에서 복잡한 형태로 바뀌어가면서 복잡한 subnano 채널의 내부 구조, 그 다음에 gating 메커니즘을 구현해 나가야 합니다. 그동안 이런 subnano 채널에 대한 많은 연구들이 있어 왔습니다. 나노 물질인 탄소 나노 튜브, 그래핀, graphene oxide를 이용해서 이온 채널과 같이 빠르게 이송한다는, 이온이나 물이 이송한다는 보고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러 측면에서 한계가 너무 뚜렷합니다. 크기 조절이 어렵거나 실험이 극히 제한적이거나 선택성이 거의 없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사실상 이온 채널의 구조와는 완전히 별개의 연구라고 하는 것이 맞습니다. 예, 채널 크기를 맞추는 데만 초점이 되어서 연구가 진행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폴리머를 이용한 합성도 오랜 연구 분야이고 최근 aquaporin을 이용한 모사하는 연구도 있었지만 아직은 채널을 만드는 데 주로 초점이 맞춰져 있고요. nanopore나 채널 기능화 연구도 다양하게 시도되었지만 이온 채널의 구조를 심층적으로 모사하는 연구는 없었습니다. 앞에 난제들을 고려해서 이온 채널에 대해 가장 중요한 것들을 정리해봤습니다. Subnanometer 채널 구조에서는 크기나 형상, 구조, 소재, 결함이나 특성을 고려한 매우 다양한 채널 구현을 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실제 이온 채널의 경우는 단순한 원통 형태가 아닙니다. 그리고 내부는 친수성과 소수성이 섞여 있는 구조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selectivity 필터는 난제인데 분자 스케일에서 채널 내부를 기능화하고 특정 분자를 벽면에 조립하고 에너지 측면에서 뭐 형상을 고려한 이런 cavity 구조라든지 이런 것들을 구현하는 것이 고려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한 고유한 투과 메커니즘을 찾아내야 됩니다. 이런 것들을 저는 분자공학적 모사라는 이름으로 부르고 싶습니다. 관찰과 해석, 측정 측면에서도 옹스트롱의 해상도, 복합적 효과를 고려한 분자 동역학, 전산모사, 그 다음에 측정 정밀도 향상 등 여러 난제들이 있지만 이런 부분들은 천천히 기술적인 진보가 필요로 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채널 gating은 가장 어려운 난제 중에 하나로 외부 자극을 sensing하고 채널의 개폐 구조를 분자 스케일에서 구현하는 것입니다. 최근 2016년에 노벨 화학상을 받은 nanomachine 연구를 여기에 접목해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rotaxane이나 그 catenane이라고 하는 초분자들을 이용한 분자 머신이 소개되었었는데요. 이런 것들이 이제 활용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기존의 연구와 달리 한 연구 집단 안에 구조생물학자, 화학자, 공학자들이 함께 연구를 진행해야 합니다. 함께 하나씩 한꺼풀씩 이 퍼즐을 풀어나갈 때 메커니즘을 명확히 이해하게 되고 결국 거기로부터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벽면에 산소 원자가 일정한 간격으로 돌출된 sub-nano 채널을 만들어서 selectivity 필터가 과연 유효한 것인지 확인해 볼 수도 있고요. 생물학자는 공학적으로 도출된 그런 배경을 이용해서 채널의 mutation을 통해서 채널의 변화를 관찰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점점 이 메커니즘을 규명하는 진정한 메커니즘에 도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관찰과 측정, 그 설계, 가공, 조립 기능화, 설계, 합성 등에 있어서 통합적인 연구가 필요합니다. 이 연구는 메커니즘과 원리를 찾는 것이 우선이고 여기서 공학적으로 연계하는 것은 사실 창의적인 발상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그 이온 채널을 모사한다고 해서 반드시 원통형일 필요는 없습니다. 투과 메커니즘의 원리를 제대로 이해하면 새로운 창의성 있는 구조를 제안할 수 있습니다. Gating 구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를 위해서 크기와 형태, 소재와 물성, 에너지 측면에서 메커니즘의 원리를 깊이 연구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잘 아시다시피 분자 레벨과 매크로 레벨은 작용하는 물리 법칙이 아래와 같이 전혀 다릅니다. 그런데 사람이 물을 마시면 세포까지 그리고 세포 내 이온 채널까지 물이 잘 전달됩니다. 예, 이를 계층적인 구조, 또 군집적 형태, 그다음 소재 에너지 측면에서 잘 설계에 활용하면 저희는 분자 수준을 매크로까지 확장할 수 있는 기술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이 연구는 생물학적 구조를 분자 레벨에서 분석하고 분자공학적으로 모사하는 연구입니다. 그리고 분자 스케일에서 복잡한 구조와 소재 기능에 대한 모사 연구를 진행할 것이고요. 관찰, 해석, 제조, 조립, 측정을 통합적으로 연구하고 다양한 분야의 학문 분야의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분자 역학적인 동반 연구를 진행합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분자 스케일에서 이온 채널처럼 작동하는 biomolecular machine을 만들 것입니다. 연구팀의 구성은 분자 레벨의 조립 가공, 계산과학, 구조 생물학, 분자 유동 관찰 측정, 그리고 생화학적 모사, 합성, 분자 소재, 들이 통합적이고 유기적으로 함께 연구가 진행될 것입니다. 저는 2000년대 초반부터 나노 소재 연구를 진행해왔고 최근 들어서는 나노 유동 채널, 공정기술, 이온 채널 센서 연구를 수행해왔습니다. 특히 subnano scale에서 이루어지는 물질의 이송에 관련된 연구를 관심이 많고요. 최근에는 1옹스트롱 수준의 채널을 만들어서 물 분자를 그 안에 가둬놓고 proton만 이동하는 그런 go to house 메커니즘에 대한 검증을 연구하기도 했습니다. 이 연구는 생물학자, 공학자가 함께 참여하는 기초적인 연구입니다. 메커니즘을 규명하고 공학적인 연계를 통해서 이온 채널을 모사하고자 합니다. 궁극적으로는 물이 부족하지 않은 미래, 그리고 값싼 신재생 에너지, 그리고 인공장기나 센서, 구동기 분야에 큰 기여를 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기획평가위원께서 질문해 주신 것에 짧게 답변을 드리면요. 최근에 이 subnano 채널 관련해서 이제 평가위원께서 매우 좋은 리뷰 논문을 주셨는데 먼저 감사드리고 특히 이제 저희가 명확하게 연구 방향을 설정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근데 기존의 연구는 생물학적 연구와 공학적 연구가 완전히 분리되었습니다. 이 질문이 반드시 풀어야 하는 난제가 무엇인가, 그리고 global best first only 관점에서 차이점 뭔가, 이렇게 질문이 들어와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공학에서는 생물학적 이온 채널에 사실 관심이 없습니다. 예, 필요한 정보를 그냥 가져다가 membrane을 만드는데 활용할 뿐입니다. 저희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온 채널 자체의 구조와 메커니즘 자체를 규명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생물학적, 공학적인 측면에서 융합 연구를 저희는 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얻어진 것을 기반으로 membrane을 연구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기존에 연구했던 방식과 전혀 다른 방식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기존의 연구는 단순히 채널을 만드는 데 초점이 맞춰져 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온 채널의 선택성 필터나 gating 구조에 대한 연구는 거의 없었고요. 특히 생물학자가 참여하는 그런 연구는 없었습니다. aquaporin을 모사하는 최근의 연구도 있었는데 aquaporin 내부의 복잡한 투과 메커니즘은 여전히 고려하지 않은 연구였습니다. 저희 연구는 생물학적 방법의 이온 채널 연구와 병행해서 subnanometer 채널의 안정적인 제작, selectivity 필터와 gating 구조의 공학적 모사를 통해서 이온 채널의 메커니즘을 보다 명확하게 규명하고 그 다음에 그를 통해서 공학적으로 이 기술을 연계하는 그런 것들을 연구하고자 합니다.
다음 질문으로는 이제 앞에 여러 가지 그 내용들이 있고요. 본 과제를 통해서 제안할 이 subnanometer 채널 또는 pore를 만드는데 새로운 방법이나 획기적인 기술이 무엇인가라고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실제적인 아이디어의 일부는 제가 시간 관계상 평가위원분들이 보실 수 있게 발표 자료의 뒷부분에 보충 자료를 제가 추가를 했고요. 먼저 생물학적 분야의 연구를 기반으로 공학적 모사를 위한 어떤 합리적인 설계를 도출합니다. 이 biological한 연구와 계산과학적인 연구가 공학적인 연구와 계속 지속적으로 같이 교류하면서 연구가 사실은 진행이 돼야 되고요. 이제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top-down의 분자 엔지니어링 기술, 그리고 bottom-up의 분자 엔지니어링 기술들이 있습니다. 현재 개발된 기술들과 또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기술들을 배경으로 해서 아래와 같이 이런 하이브리드의 분자 엔지니어링 기술을, 공학적 기술을 개발합니다. stacking하고 bonding하고 sculpting하고 또 addition하는 이런 하나의 뭐 사례를 보여드리는 것처럼 이런 기술들이 구현이 될 거고요. 그 또한 이제 저희가 이런 나노 소재의 물질들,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관심을 갖고 있는 MORP라든지, 그 다음에 organic의 supramolecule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현재 mixed 채널의 형태로, 그러니까 가능하면 이온 채널의 메커니즘을 규명할 수 있는 그런 구조의 형태로 저희가 제작을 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이온 채널의 어떤 메커니즘을 저희가 규명할 수 있는 그런 소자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